음, 잠시나마 역캠으로서 앉아있고 싶어요. <laughs> 이성을 잃지 않고. <laughs> 오빠 빨리 씻고 온다고? <laughs> 오빠 빨리 씻고 와. 나 밥 먹어야 되니까. <laughs> 얜 처먹기만 하니? 아, 얘 먹기만 하니? 네, 먹기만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먹지만 그딴 거 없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laughs> 가둬진 돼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돼지가 아닙니다. 먹지 마, 먹어. 이딴 말 듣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남잔가요? 젠더입니다. 김태희 씨 틱톡 언제 시작했지? 사람 잘못 보셨어요. 김태희 씨라니요. 잠깐만, 입술 발라. 입술 어딨어? 잠깐만. 웬일이니 김태희. 사람 잘못 봤어요. 아, 언니 입 짧아? 안타깝네. 음.
오소리 감투도 들어가 있어.
오소리 감도 나는 아직 못 먹었는데 엄마가 먹은 거야?
많이 넣어줬어.
나는 아직 하나도 못 먹었는데 엄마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나는 아직 씹어보지 못했다고. 아, 나 매치는 성공했는데 사람을 잃었어. <laughs> 말하지 말고 먹으라고. 이제 닥치라고? 닥치라고까지? 너네 나라로 돌아가!
저의 삶이 부러워요? 그렇게 부럽지도 않을 거예요. 엄마랑 사이 너무 보기 좋아요? 그렇지도 않아요.
볶음밥 소리 너무 좋지. 다들 녹음해. 녹음기 켜세요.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아니요, 이거 집 앞에 편의점에서 샀어요.
왜 수건 케이크야?
이게 수건처럼 생겨가지고.
수건. 걸레에다가 똥 묻은 거. 안 파는 걸레. 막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엄마가 뭐라는 줄 알아? 아이, 그 뭐니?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뭐니? 아, 있잖아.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laughs> 예쁘다, 전니.